가족들끼리 대화를 나누지 않는 집들이 많습니다. 모인 날에도 각자 방에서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죠. 단체 대화방을 만들어도 대화에 큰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어떤 가족들은 서로 상처가 있다 보니 부모나 자식 모두 속마음을 꺼내기 힘든 지경이 되기도 합니다. 뭔가 대화를 나누고 싶고 답답하긴 하지만 무슨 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집 밖으로 함께 나와보는 건 어떨까요? 편한 옷을 입고 산책을 같이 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진지한 대화를 할 필요는 없어요. 날씨가 추워졌네 같은 이야기면 충분하죠. 한 시간쯤 걸으면 목마르고 다리가 뻐근하니 새로 생긴 카페에 들어가 볼까요? 우리 동네에 이런 카페가 생겼나 하며 이야기를 나눠보는 겁니다. 대화를 나누기 위해 마음에 시동을 거는 과정인 거죠. 가족들끼리도 아이스 브레이킹이 꼭 필요합니다. 가장 피해야 할 건 대뜸 대화하자며 요즘 성적이 왜 이러냐 느니 이사를 간다 같은 가족의 중대사를 던지는 겁니다. 성공학을 연구하는 짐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족과 사랑은 정원처럼 가꾸어야 한다. 어떤 관계든 피어나고 자라기 위해서는 시간, 노력, 상상력이 끊임없이 필요하다. 정원을 가꾸듯 가족과의 대화를 위해 시간을 들이고 노력을 기울여 시도해야 한다는 뜻이죠. 한 번 했는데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졌을 수도 있고 대화가 뚝뚝 끊길 수도 있죠. 그럴 땐 바로 포기하지 말고 두 번, 세 번째로 시도를 해보세요. 가장 따뜻한 대화는 집 앞 골목을 걸으며 나누는 이야기 속에 숨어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